지금은 둘째 날 아침이에요. 지금은 호아마 브레드라는 곳에 조식을 먹으러 가는데 길거리 음식이거든요. 네, 달걀이랑 뭐 햄 같은 거, 고기 같은 거 이렇게 해서 주는 음식이라고 해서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랩을 타고 가고 있는데 아 진짜 그랩 편한 것 같아요.
호치민에서 아침 식사를 하는 곳으로 아주 유명한 호아마입니다. 가게에서는 음식을 만들고 이렇게 길거리에 앉아서 식사를 하는 곳이에요. 이곳의 대표 메뉴는 반미입니다. 접시에 구운 햄, 어묵, 달걀 후라이와 바게트 빵을 줍니다. 이 음식을 보는 순간 이건 무조건 맛있는 음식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빵이 정말 바삭하고 안은 부드러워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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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었어요. 파테라고 불리는 페이스트와 마요네즈를 발라서 먹으면 풍미가 훨씬 더 좋아져요. 다른 곳 반미는 보통 안에 다 넣어서 만들어 주셨는데 이곳은 직접 빵에 넣어서 먹는 방식이에요.
진짜 맛있다, 근데.
짭조름한 스팸 같은 햄과 어묵 그리고 부드러운 달걀까지 바삭한 바게트 빵에 넣어서 함께 먹으면 정말 꿀맛이에요. 거기에 피클처럼 생긴 야채들을 넣어서 먹으면 약간의 느끼함까지 싹 잡아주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작은 테이블과 의자에 앉아서 음식을 먹으니 뭔가 소꿉장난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분위기, 음식, 가격 모두 정말 마음에 들었던 곳입니다. 테이블마다 티를 주셨는데 자스민 티 같았어요.
음, 자스민티다, 자스민티.
호치민에 가시는 분들 여기 강력 추천드립니다. 단 오전 여섯 시부터 오전 열한 시까지만 오픈하니까 꼭 아침에 가셔야 해요.
더위 사냥 같아, 맛이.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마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